아, 그거 DC 말투였구나.
아니 말투 진짜 신기하더라.
응.
그,
아직도 레델이 시작 안 한 게이 있노? 미쳤어.
내 열심히 던파하던 친구가 지금 그런 말투 쓰고 있는데.
심지어 일베 묻어 있어 갤러리에. <laughs>
애초에 일베 파생 갤러리 아니었어?
그건 몰라.
움직일 수 있을까요?
소리 치는데?
<laughs>
Ladies and gentlemen.
아니 라센 왜 재밌지? 왜 잘 되지?
재밌으면 좋은 거 아니야?
어이기.
아, 이 게임 뭔데 또 힘들어가냐, 씨, 게임하는데.
원래
뭐가 들어가?
온몸에 힘 빡 주고 하고 있는데?
뭐야 사이퍼즈네.
아니야, 사퍼는 그렇게 안 해.
아 그래? 너 사파할 때 긴장하면서 하지 않나?
으. 무엇보다 적 때문에 긴장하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긴장하게 돼.
아하. 게임 이름이 뭐야?
아니야, 이거 도트 게임이야.
에.
왜 나한테 만찬 쓰는 거야? 게이드? 아, 이건 노이드. 나 언제 구해줘?
터치.
아이씨 죽었어.
어쨌네.
왜?
아이,
여러분을 환상의 무대로
늦게 썼나 보네.
아니 오늘 속박 명중률 극혐이시네요 <laughs> 좀.
아니, 근데 저건 어쩔 수 없잖아.
그럼 안 쓰면 되지.
응. 아, 나 진짜.
다음에
아, 다단이 특기 너무 많아.
바바라바라바.
샹. 뭐야 이게 왜 맞니?
아니, 시프트가 나가라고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왜 이래? 이건 또 왜 앞으로 써서.
카인킬? 잡기 할게.
응.
어우 존나 단단하네.
잡았대. 아니, 잡았네.
어느
잡았네.
아니죠. 그쵸?
이건 양분?
피터한테 쓴 건데 피터가 잘 빠져나왔어. 아이고.
더 달콤한 거 주세요.
소질했어요. <laughs> 씨, 미치겠네.
아, 예.
킬.
아유, 씨. 조합이 족같아. 죽었다.
아니 지랄. 아니 지랄.
토마스 개피. 아이고, 아무도 못 때리는구나.
더 달콤한 거 주세요. 아니죠. 그쵸?
저기 살아 돌아와?
야.
본인 살아 돌아오니까 바로 후퇴하다 치네.
멈춰요. 빵야. 하나, 둘, 셋.
어, 어딨지? 아, 미안해.
클로킬.
아니, 아닐 거야.
캐럴킬. 살았다. 얘 누구야? 토마스구나.
토마스.
아이.
여기도 잡았네. <laughs> 저기도 잡았네.
응? 카인 못 잡았는?
공으로 뭐 맞춘 거 아니야?
맞추기는 했는데 못 잡은 거 아닐까? 몰라? 아무튼 안 잡혔어.
그렇고.
이건 장갑을 먼저 가야겠다.
움직일 수 있을까요?
으!
아,
아이고, 타이밍이.
살았지? 어, 됐다.
살아?
응,
진짜 살아?
응.
진짜 살아?
도와주면.
<laughs> 아니 어떻게 도와주는데 내가.
물어보지 말고 도와줘, 씨. 아니, 시프트라도 던지라고.
어,
거기서 저글링 던지러 들어가면 죽는단 말이에요.
그 원거리, 아니, 평타라도 던지면 산단 말이야. 왜 물어보는 거야?
불안은 한데 괜찮다고도 하고.
우클릭.
뭐라고?
네, 우클릭.
아,
공주님 오셨고. 피터 쪽으로 가야겠다. 아니, 씨발, 진짜.
오케이.
발끝 걸리는 거 너무 하는 거 아니냐고. 나 고경님.
리첼이 플래시네.
움직일 수 있을까요?
다 좋은데 네가 나한테 립을 왜 주니?
누가 줬는데?
엘리.
네가 믿음직한가 보네.
고맙긴 한데.
<coughs>
어휴, 어휴.
아이고, 나도 물리네, 이게.
어딜 갈라고. 난 몸으로 막는 법을 안다. 아이씨.
아니, 아닐 거야.
다 놓쳤네.
자중하세요.
불안.
어, 무서워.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어?
끝이에요.
으아.
왜 이러.
이번에 5번 가기는 좀 그렇고. 립 돌아야겠다.
헬랑 갈 생각이네.
그래. 저건 잡을 수 있겠는데?
응.
움직일 수 있을까요? 어느
개 멋있게 날라와서 박스 하나 깨고 돌아가네, 다들. <laughs>
우리 피터가 자꾸 미련이 남나봐.
응. 근데 원래 피터는 좀 위험하게 살아야 돼.
움직일 수 있을까요?
그거 맞아? <laughs> 에이, 왜 이렇게 님 양보 잘해줘?
그러니까 <laughs> 뭐지? 좀 설레긴 한데 왜 네가? 어이, 에?
왜 바로 앞에 있어? 너 안 물려왔지? 어.
어느
나이스.
나요, 나 죽어.
아니, 아닐 거야.
아, 저기 안 끌려오네. 아이고.
깨흥. 아이고, 엘리 물렸다. 피터 잘한다.
어, 이제 아따, 잘한다. 아이스!
물어! 바보. 근데 내가 죽더라도 카인을 따는 게 맞을까?
맞지? 뒤에서 난리치는 거. 짜증나. 크크크크, 뭐야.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
다시 한번 물어본다 애들한테. No. 왜지?
Ladies and gentlemen!
어, 어,
응?
응?
뭔가 죽이,
어, 어, 어.
어?
응? 아니, 씨발. 뭐야, 뭐야. 트로퍼는 왜 쳤어?
어어? 이게 판정이 느리다고?
금방 하나, 이거?
아! 말도 안 돼.
아, 미친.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얘 왜 하야?
글씨요.
와, 영데스였네, 피터. 잘하긴 한다.
근데 저건 아무것도 안 죽었었어?
응.
좀 충격이네. 모자를 찍긴 해야겠다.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 Ladies and gentlemen!
지키긴 무리겠고.
넘어갑니다. Ladies and gentlemen!
낚시. 아, 낙 못했네, 저거.
하나, 둘, 셋, 어? 움직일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어? 일어난다! Ladies and gentlemen! 날 화나게 하지 마요.
네.
움직일 수 있을까요? 준비하시고 더 달콤한 거 주세요.
어휴.
피오탄 캔슬.
Ladies and 하나, 둘, 셋, 어? 이제 소질 있어요. 더 달콤한 거 주세요.
안 되네.
하나, 둘, 셋. Ladies and gentlemen. 날 화나게 하지 마요. 더 달콤한 거 주세요.
죽을 뻔.
그러게. 진화 같은 게 나와.
안타깝네.
어쩔 수 없었어. 카인 넘어져.
예.
나이스.
아니, 아닐 거야.
가.
Ladies and gentlemen. 하나, 둘, 셋.
카인캐?
위에, 뒤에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건물 부술 건다.
이렉슨이 아까, 하까지 하더니 고생이라고 하네.
뭐 아까 한타 딱 하나 보고 그런 거 같긴 한데.
응.
힘들었어요.